너무 민망한데? 괜찮아. <laughs> 아, 개오글거린다고 갑자기.
맨날 했잖아. 까.
하나, 둘, 셋. 미친, 미친, 미친. 미쳤다. 잠깐만.
예.
아, 제발 더 사기 싫어, 나 진짜.
해찬아, 나와라. 해찬아.
<laughs> 니 너무 동태눈 깔린 거 아니야?
어, 해찬아 나왔으면 좋겠어. 해찬, 아 근데 해찬이 나.
하나, 둘, 셋.
아! 마크다. 야, 근데 이쁘다.
대박. 그니까.
마크 이쁘다.
예.
야, 근데 진짜 이쁘다.
그치?
막간을 이용한 바인더 자랑.
나 이거, 이거, 이걸 바꿨다?
아니, 내 건 언제 만들어줄 건데.
귀엽지? 아, 나 진짜 헬로 해찬 갖고 싶어.
그의, 그녀의 갈망.
아, 나 진짜 이거 어떻게 나 못 가지면 죽을 것 같아.
너 맨날 그랬잖아.
자, 이렇게, 이렇게 켜놓고 해야 되나?
야, 한 번에 찾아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제발.
너는 근데 약간 기대를 버리고 있어야 해찬이가 나오는 거야. 아,
야, 미쳤다, 미쳤다, 어떡해?
이거 진짜 이쁘다.
야.
머리 진짜 이쁘다.
야, 나 진짜, 나 이거 너무 갖고 싶었거든?
좋겠다. 네 갈망 다 나오네. 해찬이 빼고.
나 진짜, 나 이제, 이제 긴장되고 있어, 어떡해? 여기선, 여기선 나오자.
이거 이쁘다. 이것도 이쁘다. 근데 다 이쁘다.
아, 진짜 피노 다 예뻐. 애들 다 갖고 싶어, 진짜. 하나, 둘, 둘의 반.
둘, 셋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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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없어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셋.
아, 했다. 아.
아, 역시 그녀는 중국의 노예. 아, 근데 이쁘니까.
하나, 둘. 아, 진짜 난 어떻게 해찬이 내 손을 뽑지를 못해?
되지 않냐?
진짜 난 너무 신기해, 그게. 다른 애들 잘만 나오는데.
하나쯤은 나올 때 되지 않았냐?
미쳤다, 미쳤다.
중, 마크 풀 쓰는 것 같네.
아싸.
미쳤다.
그럼 이제 나머지는 해찬이가 나오겠지?
이제 해찬이가 나오겠다.
이제, 이제 해찬이가 나오겠지?
아, 씨, 나.
진짜 운인가 봐.
그치, 완전, 완전 다 숨겨있나봐.
아, 나 진짜 어떡해. 나 너무 갖고 싶다, 해찬이. 하나, 둘, 셋.
와, 씨. 그치, 야, 내가 사라 그랬지. 내가 사라 그랬지, 내가. 어? 내가 사라 그랬지. 아, 진짜 개 이쁘다.
야, 나 어떡해.
아, 진짜 개 이쁘다. 빨리 구경하세요.
와, 잠깐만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와, 와, 진짜 나 힘 풀려, 힘 풀렸어, 다리에.
내가 사라 그랬지? 역시.
와, 미쳤다, 진짜 어떡해. 해! 안녕하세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헐, 진짜 이쁜데? 어? <laughs> 미쳤나봐. 대박, 완전 귀여워. 진짜 어, 대박 이쁜데? 이거 다 갖고 싶다, 멤버별로. 헐, 진짜 귀여워. 천지 키링. 완전 귀엽다. 완전 천지인데?
완전 해찬이. <laughs> 귀여워. 응? 생각보다 여기가 이 폭이 너무 좁은 것 같아.
아, 완전 귀여워. <laughs> 어떡해. 와, 뭐야? 왜 이렇게 귀여워?